너나 철들어. 난 전액 장학금 받을 때 넌 전액 등록금 내잖아, 이 닭대가리 새끼야.
어쩌라고. 내가 닭대가리면 니 뭐 새대가리야?
너는 멍청한 게 자랑이야? 아, 네가 그러니까 남자한테 차이고 다니는 거야.
라고 하지 마. 나라 망신이니까.
야! 너 비키니 흘러내리잖아. 아무것도 없어서. 그러니까 남자한테 차이고 다니지. 아, 너 혹시 그것 때문에 차였냐? 너 어제도 방에서 막 쳐울고 있던데. 응, 정오빠 보고 싶어.
이런 씨발!
씨발!
그래 씨발!
이게 언니한테 씨발! 아, 진짜 씨.
언니가 나와야지!
아! 안 놔?
안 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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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맛있어?
안녕.
잘 됐네.
<laughs> 날씨 진짜 좋다, 그지?
음.
왜? 나 뭐 묻었나?
어, 아니, 여기가
어.
음.
나 당분간 연애를 글로 배워보려고.
글로? 음.
모쏠 탈출. <laughs> 나 최선을 다해볼게.
나는 네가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.
고마워. 나 도와줘서. 나 남자친구 생기면 다 네 덕분이야.
받아! 아, 왜 그래, 오늘 하루 종일, 어? 자, 짠. 짠. 자. 아에.
하지마, 하지마. 안 먹어.
아에! 어? 아에! 어!
아, 씨, 진짜.
아, 어떡해!
아. 앉아 있어 좀.
창피해? 오빠, 우리가 창피해? 아니, 오빠, 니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응? 지 혼자 대학 가고 감독되고 오빠 다 우리 인생 밟고 그렇게 된 거 아니냐고. 그래서 뭐? 뭐 어떻게 됐는데? 어? 지가 뭐 인생이 폈어? 아니 뭐 집안을 일으켰어? 뭐 식구들 다 무시하고 영화는 망에 처먹어가지고 왜 그래?
좀, 좀 닥쳐 좀 닥, 닥쳐 이 새끼야, 좀 닥쳐 씨.
못 닥치겠어. 어? 까놓고 말해서 이 집 공헌도 내가 제일 커. 잘난 오빠가 뭐 집에 한 거 있어? 있어?